너무 심했다. 뚜뚜 와, 이거 엄청 좋은 건데. 아, 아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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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뚜뚜두두뚜뚜. What? 뭔데 이건? 간다. What? 아, 저런. 야, 이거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 What? What the what the what the what the what the. 네, 겁나 안 좋은 거고요. 겁나 겁나 겁나. 컷, 컷, 아, 오, 와, 야, 야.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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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저게, 아우! 너무나. 방금 무슨 일 있었죠? 와세기, 와세기. <laughs> 오케이, 피했다. 오케이, 빨리 피했어! 와, 뽕, 뽕. 어마어마해. 뽕뽕뽕, 그루빙, 뽕뽕뽕. 아우! 안 돼, 이런, 아, 뭔데? 뭐, 왜 없어, 난. 아이고, 겁나 안 좋은데. 아무것도 없는 척 해야겠다. 오케이, 이거 겁나 좋은 아이템이었잖아? <laughs> What? 빨리 빨리 가. 오, 빠세 부알레 비아레 아로라로 비멸의 칼날. 이거 너무 좋아, 아이템. 제가 날 죽였어. 에이, 이렇게 겁나 좋은 아이템 내가 빼놓고 아주 내가 죽다니. 내가 무슨 도깨비야? 오케이. Oh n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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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자, 나는 거 나오길. 나는 거요. 하느님, 나는 거 주세요. 나는 거 주세요. 나는 거 주세요. <laughs> 나는 거 주세요. 나는 거 주세요. 아, 뿅망치야 이거? 뿅빵 뿅. KNF 굿빵. 아우, 걔 나는 거. 그래, 내가 얼마나 좋아했는데 나는 걸. 두두두두. 태풍, 태풍이. 제발 호랑이 탈로 빨리 갈 수 있었습니다. 야, 참치칼이야 이건? 참치, 참치. 너! 다 죽음. 사기야, 사기. 저거 사기. 벽에 난 구멍. 예예예예예예예예. I'm red. 뚜두두두두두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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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Wow. 아싸라비아 아싸라비아 아싸라비아. 제발 스테이지 2 팀 라운드. 이거 엄청 쉽게야. 빠바밤. 와, 게임 이상 blue팀이 이겼습니다. 크카카카카. 스테이지 1 솔로 라운드. 뭔데? 저길 통과하라고? 이게 너무 늦게 했는데 어떻게 통과했지? 아, 다이빙. 아, 불가능. 나는 언제 하나요? 나는 다이빙. 너무 지루하다. 아, 지루하다. 플레이. 뭔데 이 게임? 너무 시시한데 이 게임? 살아남고 지역. 살아남고 지역 51. 살인자를 죽일. 예. No, no. No, I'm die. No, no, no. 뿡뿡뿡뿡. Oh, no. 이렇게 빨리 가. It's not right. No, no, no. No, 안녕히 계세요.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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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야, 밑에 저거 뭔데, 저거. <laughs> 밑에 저거 뭐라고 생각합니까? 친구가 조금, 쟤도 아직 플레이하고 있어서. 너! 야, 쟤 왜 이렇게 점프력 대박. 쟤 점프력 대박, 대박. 나도 이제 총 생겼다. 총 생겼다. 안녕, 친구. 친구 됐어, 벌써 쟤랑. 저랑 똑같은 모자를 얻고 있어가지고. 여기에 총이 있거든. 빨리 가야 되는데. 안 돼, 늦었어. 안 돼. 이거는 못했어. 오케이, 가자, 랄라비. 가자. 레이런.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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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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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명증. 오야, 얘도 이제 사라졌다. 오, no, no. 하하하. 여기로 한번 가보자. 핫, 핫, 핫. 뚜두두두. 카카로 빙봉. 78834. 78834. 78834. 어디 갔지, 쟤? 걔 어디 갔냐? 자꾸 헤매고 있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오케이. 저 올라와. 오야야. 오. 오, 오, 야야, 나 또 죽었어. 어쩔 수 없이 다시 하자. <laughs> 아니, 색만 똑같아서 다 친구했더니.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얘는 꼭 come on 하면 꼭 그래. 불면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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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떨어졌다. 가자, 이제. Come on. 뭐, 왜 없어졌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하우. 오. 아파. 뭐야, 반피나 깎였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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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와야, 나 죽을 뻔. Almost 했다면 저 죽을 뻔. 오. 불면증. What? 크리스탈.